Y피플 십 년간 무도에만 집중했던 김태호 피디 창의력이 확대된다면 김태호 PD 없는 무한도전을 상상하기 어렵다. 하지만 크리에이터로서 김태호 피디의 가치는 더욱 상상하기 어렵다. 엠비씨의 간판 예능 프로그램 무한도전이 변화의 조짐을 보이고 있다. 십 년 넘게 프로그램을 이끈 김태호 피디가 연출직에서 하차하는 것. 오랫동안 사랑받으며 장수하는 예능 프로그램들은 대체로 많은 변화를 겪는다. 멤버와 제작진이 수차례 바뀌면서 새로운 시즌제로 혹은 이름과 포맷을 바꾸면서 위기를 딛고 온 경우가 많다. 그런데 십 년 넘게 연출자 교체 없이 유지돼 왔다는 점에서 무한도전의 연출 시스템은 상당히 이례적이다. 김 피디는 지금의 무한도전의 정체성을 구축하고 전성기를 이끌었으며 국민 예능 반열에 올려놓았기에 그 존재감은 더욱 크다. 김 피디가 무한도전에 미친 영향력을 상상 이상이다. 그는 이제껏 없었던 매회 특집 포맷을 만들고 멤버들의 캐릭터를 이끌어내 무한도전의 정체성을 구축했다. 이를 통해 얻은 영향력을 공익적인 내용으로 보담해 국민 예능으로 자리매김했다. 이 때문에 김 피디가 없는 무한도전이 충격으로 다가오는 것도 당연하다. 엠비씨는 김 피디가 무한도전과 크리에이터 등의 또 다른 방식으로 계속 참여할 것임을 강조, 충격을 최소화하기 위해 애쓰고 있다. 김 피디가 무한도전 연출직에서 물러나는 것이 당장은 아쉽지만 이는 엠비씨 입장에서나 시청자 입장에서 더 큰 기회가 될 수도 있다. 그간 무한도전에만 집중돼온 창의력이 더욱 확대될 가능성이 열린 것이기 때문이다.
최승호 엠비씨 사장 또한 지난 구일 라디오 출연 당시 엠비씨라는 방송사로서는 김 피디와 같은 인재는 좀 더 많은 다른 프로그램들로 확장할 수 있는 크리에이터로 활용하고 싶은 마음이고 그러한 논의를 진행 중이라고 속내를 밝힌 바 있다. 무한도전의 특집 가운데에는 따로 떼내어 하나의 프로그램으로도 성공할 수 있는 아이디어들이 적지 않다. 그런 김 피디의 기획력이 생명력을 얻어 앞으로 제이, 제삼의 무한도전이 탄생할 수 있다면 더욱 반가운 일이다. 와이티엔 스타 최보란 기자 엠 육일삼 네트 와이티엔 플러스 케이알.